안녕하세요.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지금 보시면 굉장히 조용한 주택단지 내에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앞쪽으로 마트도 위치해 있고요. 돌아서 지금 보시는 길로 왼쪽으로 가시면 은대미 근린공원까지 도보 1분밖에 안 걸리는 공세권인 현장입니다. 앞으로 숲이 보여서 숲세권이나 마찬가지인 현장인데요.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여기입니다. 준신축 현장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주차도 필로티 구조로 주차 가능하신데요. 주차가 100% 가능한 현장입니다. 안쪽에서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차 공간 굉장히 넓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앞쪽으로 공동 보안시설도 잘 돼 있고요. 무인 택배 보관 시설도 잘 돼 있는 현장입니다. 엘리베이터도 있고요. 자세한 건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. 네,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. 여기는 5층 중 2층에 있는 현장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1개, 베란다가 1개 있는 현장입니다. 네, 준신축 빌라고요. 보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방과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먼저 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전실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캐노피 2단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전체 소등 있고요. 전실 정사각형으로 된 모습이고요. 앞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베란다 방 있는데요. 첫 번째 방이고요. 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준신축이어서 도배만 하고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베란다 모습이고요. 앞쪽으로는 막힘 없는 모습입니다. 옆에 빌라 모습이고요. 이렇게 보일러 설치 잘 돼 있고요. 수전 설치돼 있어서 세탁기 놓으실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. 위쪽으로 보시면 건조대도 설치 잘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욕실 모습인데요. 욕실 굉장히 깔끔하고요. 코너 선반도 위치 잘 해 있고요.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도 설치 잘 돼 있습니다. 보시면 넓어요. 굉장히. 타일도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. 준신축이다 보니까 이렇게 더럽거나 이런 모습은 찾아볼 수 없어요. 거실 지나서 보시면 이렇게 방 위치되어 있는데요. 좌우로 방이 있는데 먼저 거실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
지금 남동향이어가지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창 너머로 이렇게 나무 심어져 있는데요. 약간 숲세권인 느낌이 조금 듭니다. 공기도 굉장히 좋고요. 번째 방 옆으로 있는 세 번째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작지 않아요? 좀 폭도 굉장히 넓죠? 햇빛 가림막 설치 잘 돼 있고요. 이쪽으로 층간 사이 넉넉합니다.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안방 사이즈 작지 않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거 분리가 잘 된 주방 모습인데요. 주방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. 보시면 디귿자형 주방이고요. 이쪽으로 대형 냉장고 자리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상부장, 하부장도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보시면 싱크볼도 큰 대형으로 지금 잘 있습니다. 그리고 3구 가스쿡탑 설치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 타일도 깨끗한 모습이에요. 전반적으로 청소만 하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조명도 식탁 등 설치 잘 돼 있는 모습입니다. 이쪽 앞으로 의자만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쪽 벽면으로도 보시면 지금 공간이 있어서 김치냉장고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 거실 모습인데요. 거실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. 보시면 폭도 좀 있는 편이고요. 이쪽으로 TV 놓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소파 놓으셔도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는 우물 형태로 이렇게 잘 해놓으셨고요. 매립등, 블루 등으로 돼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막힘 전혀 없습니다. 앞에 나무가 심어져 있어서 숲세권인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숲도 보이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쪽 아트 월 모습인데요. 타일로 설치되어 있고요. 매립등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쪽으로 큰 TV랑 사이드로 수납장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2층에 있는 현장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1개, 베란다 1개 있는 주거 분리가 잘 된 집이었습니다. 엘리베이터 있고요. 2016년식으로 준신축 건물입니다. 주차도 100% 가능하고요. 여기 은대미 근린공원까지 1분밖에 안 걸리는 공세권에 위치한 현장입니다. 원종 종합시장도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홈플러스 여월점까지도 도보 10분 거리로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. 서해선 원종역까지는 대중교통으로 12분 걸리고요. 학교는 원종초, 까치울초, 성북중이 도보 10분 내 이용 가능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 안녕.